자, 이것이 너를 악한 여자로부터 외간 여인의 유혹하는 혀로부터 지켜준다. 네 마음에 그 여자의 아름다움을 탐내지 말고 그 여자의 눈길에 매혹당하지 마라. 이는 창녀 때문에 너에게 빵 한 조각만 남게 되고 음란한 유부녀가 네 귀한 생명을 사냥하기 때문이다. 사람이 불을 가슴에 품고 자기 옷을 태우지 않을 수 있겠느냐? 사람이 숯불 위를 걷고도 그의 발이 데지 않겠느냐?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려 들어가는 자도 이와 같으니 그 여자를 만지는 자는 모두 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예. 자, 그렇습니다. 예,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우리를 모든 유혹과 모든 이 감각적인 죄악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또 우리를 지켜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세상을 우리 성도들이 살아갈 때 많은 유혹들이 있어요. 많은 유혹. 근데 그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끌어당기는 거예요. 우리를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 유혹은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 유혹에 손을 대고 그 유혹에 끌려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쭉 읽을 말씀 보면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이 세상의 감각적인 그런 죄악의 유혹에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한순간에 어때요? 파멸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30절에 보면은 사람이 만일 굶주려서 배를 채우고 훔쳤다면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지는 않을 것이나 훔치다 들키면 그는 일곱배로 갚아야 할 것이니 자기 집의 모든 것들을 내주어야 한다. 간음하는 자는 지각이 없는 사람이니 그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파멸시키는 자이다. 그는 상처와 수치를 얻고 그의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을 것이다. 이는 남편이 질투에 불타서 복수하는 날에 용서치 않을 것이며 그는 어떤 보상도 마다하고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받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게 사람, 우리 인간이 이렇게 파멸에 약해요. 우리 인간은 자기를 파멸하는 요소에 약합니다. 그게 강해야 되는데 약해요. 자꾸 앞에서 무너지고 넘어지고 사실 그래요. 또 영적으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들에 자꾸 눈길을 주면 안 돼요. 네. 예수님 외에, 우리 하나님 외에, 우리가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신 하나님 외에 다른 거에 눈길을 주기가 쉬워요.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이 세상에 보이는 것, 재미있는 문화, 이 세상에 인간의 이 감각을 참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굉장히 많죠. 엄청나게 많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의 기도 시간 빼앗죠. 성경 읽는 시간도 빼앗죠. 예배 시간도 빼앗죠. 주일 성수도 빼앗죠. 말씀도 하고도 거리가 멀게 하죠. 그러니까 그게 다 뭡니까? 우리를 유혹하는 아주 음란한 이 세상 여인이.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신랑이. 근데 그 신랑 되신 예수님에게 항상 눈길이 가야 되고 그분을 가까이 하고 그분을 늘 사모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 땅의 이 원수 마귀는 우리 성도들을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에게서 어떻게든 떨어뜨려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볼거리, 즐길거리, 감각적인 거 수도 없이 많아요. 수도 없이. 정말 수도 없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눈과 마음이 생각이 뺏기면은 예수님이고 뭐고 기도고 뭐고 성경이고 뭐고 교회고 뭐고 예배고 뭐고 이게 없는 거예요. 예. 우리는 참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마음을 뺏기게 하는 그 어떤 것도 결국은 뭡니까? 그것도 결국은 간음이요, 유혹과 미혹이요. 결국 그것들이 결국 우리를 파멸시키는 길로 이끈다는 걸, 그걸 참 명심해야 돼요. 예. 이제 이렇게 또 날이 좋고 그냥 또 밖에 나가 좋은 계절이죠. 예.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그 좋은 계절을 자기를 위해서 쓰잖아요. 근데 우리 성도들은 그것조차도 우리가 조심해야 돼. 예. 그것이 만약에 우리에게 기도나 예배나 주일 성수나 이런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교제를 방해하는 것이라면 단호하게 그거를 끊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많은 유혹, 매혹, 창녀, 음란한 유부녀, 이런 간음, 이 영적 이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딱 갈라놓는 마귀와 이 세상의 계략이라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우리가 그 지난주에 봤지만 내 아버지의 명령, 내 어머니의 법의 말씀이거든요. 이게 항상 우리의 등불이 되고 빛이 되고 또 그런 훈계와 꾸지람을 항상 가까이 할 때 이런 모든 유혹, 미혹, 속임수, 영적 간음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준다는 것, 이걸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